삼각형의 세변 길이가? 너 도훈이 이거 어떻게 했어? 가번. 응? 내림차순 정리해야지. 자, 338번. ABC가 세변 삼각형, 세변 길이, 삼각형 세변 이렇게 써있고, 그 다음에 하나씩 볼게요. 가번. A제곱 플러스 도훈아, 너 그리고 찍은 것들 그냥 대충 푸는 것들 다 하나도 없어야 돼. 알겠지? 자, 요 식인데 문자 몇 개 있어? 문자 4개? 문자 3개다. 어떻게 풀기 위해서 A, B, C 차수를 비교해줘야 돼. A 2차, B 2차, C 1차지. 그럼 누구로 정리? 너 기억 다 하네. 됐다. C로 우리가 정리한다. 그래서 C로 묶어주세요. 그럼요, 앞에 B 빼기 A, 그 다음 앞에 플러스 A제곱 빼기 B의 제곱, 이렇게 정리된 거야. 그럼 다음 식은 0이다 써있는데 이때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공통 부분이 존재하지. 그래서 따라서 다음 식은 우리가 A 빼기 B 하나, 그 다음 앞에 A 플러스 B 하나.
또 이렇게
맞아. 그래서 나는 양수값 안 나오게 B 빼기 A 다음으로 정리하시면 우리가 C 빼기 A 빼기 B 값은 값이 빵이다. 이렇게 된 거야. 맞아. 그래서 가번 조건을 끝까지 보시면 앞에 값이 0이다 또는 뒤에 값이 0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B 값은 A 또는 그 다음 C 값은 A 더하기 B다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그래서 다음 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 삼각형 세변 길인데 너네는 삼각형 결정 조건을 알고 있어야 돼. 삼각형 결정. 어떻게 해야 돼?
A랑 B 더한 거가 같거나
크다. 크다. 같으면 어떻게 돼? 일직선이 돼버리지. 그래서 세변 길이어서 절대 같아질 수가 없는 길이야. 그럼 삼각형 안 나오거든. 오케이? 그래서 얘가 비틀어지려고 하면은 나머지 두 변 길이가 더 커져, 합이 더 커야 돼. 따라서 요 값은 성립할 수 없는 식이니까 B랑 A가 똑같으니까 무슨 삼각형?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시작점인 거야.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을 시작점으로 하셔서 어떻게 돼야 되냐? 나번 조건 읽을게요. 나번 조건에는 3a 더하기 5b는 값이 5c다 라고 되는 거야. 그럼 a랑 b가 똑같으니까 여기 b에다가 a 넣어줄게. 그럼 다음은 8a 값이 5c다. 그럼 나는 c 값을 5분의 8a로 해서 모든 문자를 a 갖고 정리가 되게끔 잡아준 거야. 기준은 a로 할 거야. 오케이? 그랬을 때 삼각형 둘레 길이가 36이다 라고 써있으니까 답번 읽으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음 값이 몇이다? 36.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거 b 대신에 a로, c 대신에 5분의 8a로 정리해주면 우리가 5분의 몇 a? 5분의 18a. 요 값이 36이다. A 값은 10이 된다.
놀랍네. <laughs> 자, 그래서 ABC 찾았죠? 이렇게 푸는 거야. 그냥 문제에서 주요 요소는 두 가지인데 삼각형 결정 조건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경우의 수에서도 또 쓰이니까. 부등식에서도 쓰일 거고. 그 다음 우리 나번식 정리할 때 기준 문자를 잡을 수 있어야 돼. 중구난방으로 식 푸시면 안 되고요. 기준 A로 잡겠다. A로 잡기. 이렇게 A로 기준 잡자.